아이언을 다운블로우로 치고 싶으시다면 제가 알려드린 이 연습 방법으로 느낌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럼 바로 어마무시하게 눌러치는 강한 임팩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언 프로입니다. TV나 유튜브에서 프로들이 치는 거를 보면 아이언을 칠 때마다 강력한 임팩트와 함께 돈가스가 한 장씩 이렇게 날아가는 걸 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다운블로우로 맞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치고 싶어 하시는 다운블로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운블로우는 가파른 어택 앵글로 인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서 어택 앵글은 헤드가 공을 가격하는 각도를 말합니다. 헤드가 공을 가파른 각도에서 내리치게 되면 그걸 저희는 다운블로우라고 말합니다. 아이언을 칠 때 다운블로우로 내리치게 되면은 강력한 임팩트 그리고 높아지는 스핀량으로 인해 비거리뿐만 아니라 그린 적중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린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공의 스핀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세컨 샷을 치고 공이 그린에 떨어져서 많이 굴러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분들을 위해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게 좋은 연습 방법을 하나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다운 블로우를 치기 위해서는 헤드가 공 쪽으로 가파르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래깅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래깅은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진 이 손목 각도를 다운스윙까지 유지해 주시는 거를 이제 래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다운스윙을 할 때 래깅이 생겨야, 이런 식으로 손목 각도와 래깅이 생겨야 헤드가 공 쪽으로 가파르게, 이런 식으로 헤드가 공 쪽으로 가파르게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이 래깅을 직접 쉽게 따라해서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백스윙을 올려주시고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손에 힘을 빼 이 샤프트를, 골프채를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짊어 얹듯이 그냥 툭 얹어주시면 돼요. 얹어주신 상태에서 손에 힘을 뺀 상태를 유지하고 팔로 그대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손에 래깅이 생기는 걸 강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스윙을 할 때 이 정도로 손에 힘이 빠져야 래깅이 생기는데요. 이 연습 방법은 과장된 연습 방법으로 단지 래깅을 몸으로 느끼기 위해서 하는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 이 연습 방법으로 공을 치지 마시고 공을 치기보다는 연습 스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아이언을 다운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는 가파른 어택 앵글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래깅을 하셔야 되는데, 래깅을 만드는 방법은 손에 힘을 빼는 것입니다. 절대로 손에 힘을 주고 만들지 마시고 손에 힘을 항상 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이렇게 올려 골프채를 오른쪽 어깨에 얹어놓고 손에 힘을 뺀 상태로 휘두르는 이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하셔서 래깅의 느낌을 느껴보시면 됩니다. 아이언을 다운블로우로 치고 싶으시다면 제가 알려드린 이 연습 방법으로 느낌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럼 바로 어마무시하게 눌러치는 강한 임팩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운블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스윙 기본 원리에 대해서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화려한 기술을 따라하고 배우다 보면은 기본을 까먹고 스윙이 망가지게 되는데요. 기본적인 스윙 원리만 잘 기억을 하신다면은 크게 망가질 일이 없으시니까 꼭 기본적인 스윙 원리는 지켜주시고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